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이차전지 매년 오십 퍼센트 성장하고 미국 시장 독점인데 이 기업 주가는 바닥입니다. 매년 오십 퍼센트씩 성장하고 미국에서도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데 아직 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오고 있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칠만 칠천육백 명이고 팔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기차, 그 다음에 로봇, 그 다음에 자율주행, 저희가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이 자료집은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들도 많이 찍어드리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차전지 매년 오십 퍼센트 성장하고 미국 시장 독점인데 이 기업은 주가가 아직 바닥입니다. 어, 일단 중요한 게 테슬라가 최근 들어서 좀 말도 안 되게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격 인하로 수요 늘어난 테슬라 이 분기 차량 인도도 확연하게 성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전기자동차 업계에서 가격 인하 경쟁을 주도하는 테슬라에 대한 소비자의 수요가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약 팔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 테슬라의 차량 인도가 급증한 것은 최근 텍사스주 오스틴의 공장을 확장하면서 생산 능력을 키웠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생산을 많이 한 만큼 또 수요가 늘어나서 그냥 말 그대로 판매량이 증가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왜 수요가 증가했냐? 테슬라의 공격적인 가격 인하도 수요 증가의 요인이고, 꾸준하게 추가 인하를 단행함에 따라 모델 Y 판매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을 계속 내리다 보니까 사실상 아 일억 비싸, 뭐 일억 이천 비싸 하시던 분들도 뭐 구천, 팔천 내리다 보면은 당연히 오 이쯤이면은 이거 살 바엔 이거 사지, 저거 살 바인 이거 사지, 이거 살 바인 모델 Y 사지 하는 수요가 어떻게 보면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테슬라의 수요 증가는 주가에까지 영향을 미쳐 연초 대비 주가는 두 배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보니까 소비자의 수요가 두 배 증가했는데 주가도 거의 두 배 이상 증가했더라. 아니, 근데 중요한 게요, 이게 테슬라만 그런 거 아닙니까? 뭐 다른 전기차 업체는 조금 애매한 거 아니에요? 라고 했는데 사실상 조금 소외되어 있던 리비안도 급등을 했습니다. 테슬라의 한때 대악마라 불렸죠. 지금은 조금 그렇지만 리비안도 이 분기에 만 이천 대를 인도를 했습니다. 뭐 대단한 거냐? 한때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대악마로 평가받았던 리비안이 이 분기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인도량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한테 직접 팔아서 진짜 생산해서 넘긴 차량이 만 이천 대라는 거죠. 그래서 리비안은 올해 사월에서 유월 이 분기 동안에 약 삼 개월간 총 만 이천육백사십 대의 차량을 인도했다고 공개를 했고요. 사실 전망치는 뭐냐면은 약 십 퍼센트 이상 초과한 수준이었습니다. 뭐 많이 초과해야 만 천 대 정도 추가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천 대가 아니라 지난 일 분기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배 이상 예상치를 초과한 거죠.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성장했구나, 말도 안 되게 리비안이 판매량이 늘었구나 확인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리비안이 올해 일 년간 인도 대수로 오만 대를 목표로 삼고 있으며 지난해 일 년 이만 대 이 점 오 배 규모다. 그러니까 일단 지금 인도량 자체를 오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총 판매량 자체를 이 점 오 배 규모로 늘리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뿐만 아니라 조금 소외되어 있던 리비안까지도 성장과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네요. 리비안도 급등하고 있구나. 근데 중요한 게 이렇게까지 성장하고 급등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뭐냐? 일단 어디? 예, 일본도 정부 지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 도요타 전기차 배터리 증산에 일조 이상을 지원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누가? 기업이 지원하는 게 아니죠. 정부가 지원하겠다. 일본 경제산업성이 도요타 자동차의 전기차용 배터리 증산 계획에 대해 약 일조 구백억 원의 보조금 지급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지원으로 리튬이온 전지의 일본 국내 전체 생산 능력은 연간 이십오 기가와트시 정도로 늘어나 현재보다 두 배 이상 증가가 됩니다. 아, 정부 지원을 받아서 어쨌든 배터리 생산량을 늘리는 거구나. 그러니까 최종 목표는 뭐냐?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 세계 연간 백오십만 대 전기차를 판매한다는 목표입니다. 이게 혼자서는 투자해서 하기 쉽지 않으니까 정부 지원도 받고 있고 가속화시키기 위해서 관심을 좀 많이 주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리튬 이온 전지 이외에도 차세대 차량용 배터리로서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십팔 년 실용화를 목표로 하는 전고체 배터리 연구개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 정부에서도 아, 전기차 빨리 만들자, 배터리 많이 만들자 하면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럼 뭔 소리냐? 당연히 미국도 지원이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미국도 정부 지원합니다. 아, 일본이 일 조야? 그럼 미국은 이 조다. 미국의 에너지부 전기차 생산 가속화에 이조 원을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미국 에너지부가 인플레이션 감소법의 일환으로 이조 육천억 원을 투자해 전기차 생산 가속을 발표했습니다. 전기차 좀 빨리빨리 만들자. 내가 이조 육천억 투자해줄게. 거의 삼조 가까이 되는 돈이죠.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신차 판매 최소 오십 퍼센트가 전기차로 이루어지도록, 그러니까 절반은 전기차, 최대는 모든 차량이 전기차가 돼야 된다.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 순제로 달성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오십 년에는 타고 다니는 차들이 전부 다 전기차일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다. 그래서 이번 육, 이조 육천억 원 투자로 미국은 자국 친환경 차량 제조를 강화하고 차량 부품 관련 상업시설을 지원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사실상 미국에서 지원해주는 돈 치고는 뭐 이조 육천억 원이 엄청 큰 돈은 아닙니다. 그냥 적당한 돈이다. 뭔 돈? 그냥 전기차를 빨리 생산하고 전기차를 조금 지원해주는데 그냥 응원하는 정-, 돈 정도로 생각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운영을 중단했거나 곧 중단될 것으로 예상되는 제조시설을 우선적으로 지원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미국에서 정부 지원도 나가고 있구나. 그러다 보니까 아까 얘기한 리비안 마저도 성장과 주가 급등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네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다? 전기차가 생산이 많이 되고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 보니까 이거 조금 원자재가 부족하겠는걸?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채굴 사업에 뛰어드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더라. 리튬을 직접 캡니다. 채굴 사업에 뛰어드는 전기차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리튬 채굴을 사실상 전기차 업체가 직접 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그만큼 소중해요. 리튬이. 내가 직접 캐오지 않으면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들 관심 갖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 하얀 거의 금이다라고 얘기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하얀 석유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미국과 유럽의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전기차 배터리 핵심 원료인 리튬 채굴 사업에 직접 뛰어들고 있습니다.
지엠 제너럴모터스는 미국 네바다주에 있는 리튬 광산 개발을 위해 올해 일월 캐나다 리튬 채굴 업체인 리튬 아메리카스에 약 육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 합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칠, 팔천억을 쏟아 부은 거죠. 뭐 때문에? 리튬 때문에. 포드도 지난 오월 미국 앨버말, 칠레, 에스큐엠, 캐나다 네마스카 리튬 등 다수의 업체들과 리튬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계약 체결 안 하면 리튬을 얻어올 데가 없다더라. 나중에는 전기차를 만들고 싶어도 리튬이 없어서 못 만들겠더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값싼 중국산 전기차와의 경쟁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 생산 비용을 낮추겠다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리튬 채굴 사업하고 있구나. 근데 사실상 리튬이란 것도 결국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고 쓰다 보면은 결국엔 부족할 텐데, 그럼 결국엔 뭐냐, 우리가 좀 근본적인 원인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배터리 자체가 한 단계 성장하면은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수혜도 있을 거고, 플러스로 리튬에 우리가 목을 맬 필요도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 거죠. 그래서 그게 뭐냐, 바로 전고체라는 거죠. 이게 말로만 만들자 만들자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 진짜로 생산을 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꿈의 배터리 전고체 파일럿 라인을 가동을 합니다. 물론 파일럿 시험 라인이지만 실질적으로 정말 대량 생산을 하기 전에 연습 단계, 준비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연구소 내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 일명 S라인을 이달부터 가동하고 샘플 생산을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 파일럿 라인 구축은 기존 랩 스케일에서, 그러니까 연구소 스케일 정도에서 소규모 생산하던 것이 아니라 자동화한 인라인 설비를 갖췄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정말 그냥 조금씩 생산해가지고 지켜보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를 갖춘 수준이다. 진짜 공장 라인처럼 생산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문제가 안 생기는지 확인을 해보자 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우리가 생각했던 작은 규모의 파일럿 라인이 아니라 진짜 공장 규모 정도 되는 시험 생산 라인을 만들었구나 라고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대체해. 그러니까 당연히 단단해졌겠죠. 단단해지다 보니까 안전성도 높아질 거고요. 근데 안에 아시겠지만 또 질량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이 높기 때문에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강력함도 더 강해졌겠죠. 그래서 에너지 저장과 안전성이 확인된 배터리가 바로 전고체 배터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 전고체 배터리를 양산하겠다는 목표를 실현 중이고요. 그래서 파일럿 라인을 이번에 완전히 이 착공 끝내고 이제는 시행까지도, 파일럿 라인을 이제는 생산까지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충분히 삼성 에스디아이 기술력이 좀 뛰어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슬슬 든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나만 생각하는 거냐라고 확인해 보니 또 그렇지가 않더라. 왜? 삼성 에스디아이가 북미 공장까지 이제 확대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 이제 우리가 성장할 때, 만들어낼 때, 나아갈 때 치고 나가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북미 배터리 합작 공장을 확대할 것으로 전망이 되죠. 이미 지금 뭐 스텔란티스나 미국에서 공장을 짓고 있지만 더 짓자, 더 지금 만들어낼 수 있을 때 해야 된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북미 추가 투자 필요성이 있다는 판단하에 여러 완성차 기업과 합작법인 설립을 조율 중입니다. 조인트 벤처라고 하죠. 이천삼십오 년 북미 배터리 생산 능력은 천육백팔십육 기가와트시로 유럽을 추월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차전지의 중심 핵심지는 어디가 될 거다? 결국엔 북미다. 그러니까 북미로 나가는 게 뭐 지금 나가냐 나중에 나가냐 문제지 어쨌든 나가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금 미리미리 좀 진출해 놓자라는 의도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북미 생산 능력을 확대를 위해 신규 고객사 및 기존의 지엠이나 스텔란티스 추가 공장 설립을 검토하고 있고, 아까 얘기했던 조인트 벤처 합작사도 설립을 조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 규모에 따라 은행 차입이나 회사채 발행도 고려 중이다. 그래서 어쨌든 돈을 빌리든 같이 만들든 뭘 하든 간에 우리는 북미로서 더 나아가서 전고체뿐만이 아니라 점유율부터 이 전기차 성장세, 아까 거의 팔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의 성장세가 나오고 있죠. 거기를 우리가 한번 독점해 보겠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죠. 아, 그렇구나. 삼성 에스디아이가 좀 진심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는 건데, 아니 근데 이 진심이 진짜 주가에 반영이 좀 되긴 합니까? 확인해 보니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직 그 진심이 반영되지 않았고 저평가다 라는 얘기가 나온다라는 거죠. 삼성증권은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 피어 그룹, 그러니까 주변 또래에 비해서 주가가 저평가 영역에 있다며 목표가 팔십칠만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상당히 높게 제시를 하고 있죠. 그래서 top pick이다. 이 분기 전방 유럽 전기차 수요에 대한 우려가 있지만 프리미엄 수요가 견조함에 따라 피 파이브 판매 확대는 예상대로 이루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배터리 생산 판매는 수요가 늘어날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예정대로 이 분기 시생산 계획 시점을 앞당긴 사십육 파이 라인은 설비 세팅이 끝나 가동을 시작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다. 그래서 판매량과 생산량이 더 늘어날 거다라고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다 비교해 봤을 때 일반적인 지금 이 셀을 만드는 또는 이차전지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들 중에서 어떤 기업이 저평가됐니? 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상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도 역시나 저평가 영역이고 여전히 투자 매력이 유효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라는 거죠. 지금 저평가돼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근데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저평가된 상태에서 이제는 뭐다? 좀 이 value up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 value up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뭐냐라고 했을 때 바로 이겁니다. 삼성과 현대차의 동맹이고요. 삼성전자는 최근 기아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이브이나인 출시를 기념해 폴더블 스크린 더 프리스타일 이브이나인 에디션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브이나인이 차가 좀 문제가 많습니다. 이거저거 뭐 창문도 그렇고 문제가 많은데 어쨌든 뭐 창문이랑 삼성 디스플레이랑 삼성 에스디아이랑 관계가 없으니까 십팔 도, 에이, 백팔십 도입니다. 백팔십 도로 회전하는 최대 백형의 화면이 특징으로 원하는 각도와 공간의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차박을 위한 거의 디스플레이라고 볼 수 있는 상태고요. 이 이브이나인 뿐만이 아니라 현대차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의 차기 모델에 적용할 디스플레이로 삼성 디스플레이의 오엘이디가 채택이 됐습니다. 아, 이번 제네시스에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가 오엘이디 공급을 하는구나. 여기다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뭡니까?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고체 배터리의 상용화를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도 차세대 배터리, 당연히 전고체겠죠. 연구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체 배터리 협업이 좀 진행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삼성이 지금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협업도 진행할 수 있겠다라는 전망치가 나온다라는 거죠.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관심 가져야 될 게 뭐냐? 전기차 배터리 성장이 지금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일 년마다가 아니에요. 분기마다 나와주고 있어요. 전년 대비해서는 팔십 퍼센트고 분기마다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 플러스 알파로 지금 뭐라 했습니까? 거기에 삼성 디스플레이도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알 수 있어야 되는 건 뭐냐? 삼성 에스디아이와 디스플레이 이 두 개의 수혜를 동시에 볼 수 있는 기업에 관심을 가지자는 거죠. 삼성 에스디아이 플러스 삼성 디스플레이. 그럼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라고 물어본다 한다면은 바로 네, 프로이천입니다. 이 프로이천은 이차전지, 삼성 에스디아이 양산까지도 기대감이 있는 기업이고요. 충반정용 gripper probe가 삼성 에스디아이의 품질인증 테스트 라인에 입고가 돼 양산 공급 직전이고요. 이번 품질인증 테스트를 통과해 정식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 프로이천은 이차전지 사업을 축으로 사업 구조가 재편이 됩니다. 그러면은 삼성 디스플레이 관련된 수혜가 있는데 플러스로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 수혜를 동시에 입는 동시 수혜 기업이 프로이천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프로이천입니다. 주가가 바닥에서 올라가죠. 바닥에서 시작합니다. 충분히 삼성 에스디아이가 미국 독점을 기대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바닥에서 출발하고 오십 퍼센트씩 성장합니다. 기대감이 크거든요. 그래서 프로이천 바닥에서 반등 상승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이천 관심 갖는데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아까 전에 전기차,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좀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각 스마트폰 안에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무료로 접속해서 다운로드 받으면 혹시 전화번호나 개인정보 같은 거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입력을 안 해도 됩니다. 입력할 데도 없고요. 그냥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무료로 접속을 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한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설치를 하고 나면은 혹시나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무것도 적지 않으셔도 되고요. 전화번호 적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무료로 어플 설치하시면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에 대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전기차, 그 다음에 로봇, 자율주행, 저희가 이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칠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공개해 놨습니다. 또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칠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리튬, 폐배터리, 자율주행, 로봇 유에이엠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꼭꼭꼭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요. 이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매일매일 칠월 사일, 삼일, 삼십일, 이십구일 추천주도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추천주도 알아가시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매일매일 무료로 장 시작 전에 정리해드리니까 다른 시황 볼 필요 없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올려드립니다. 아, 오늘 조선기자재가 움직였대. 왜 움직였으며 어떤 관련주가 있지 다 정리해드립니다. 다 백 퍼센트 무료거든요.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평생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무료로 다 얻어가셔라 말씀드리고요. 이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우리 구독자 팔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